안녕하십니까, 왕꽃도령입니다. 오늘은 1958년 58년 개띠 무술생들 65세가 되시죠. 이분들의 올 한해 상반기 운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58년 무술생들은 생애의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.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결단이 요구되는 한 해입니다, 올해는. 그래서 뭔가가 아니다 싶은 거는 과감하게 좀 결단을 내야 되는 거, 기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달려들어야 되는 그런 결단이 요구되는 한 해입니다. 새 사업을 전개하려는 의도가 있으나 신중을 기해야 하고요. 애정의 운은 반쪽이니까 화해와 결속에 이 필요한, 분명히 그 가화만사성이 필요한 그런 요구가 되는 그런 운입니다. 옛날에는 65세 같으면은 뭐 사업을 아예 그냥 다 내려놓을 그런 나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요즘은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60대라 하시더라도 많이 사업을 벌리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우리 58년 개띠분들은 원래 자체가 굉장히 강하시고 또 자기 그런 끼가 또 충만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독단적으로 행동하시는 게 굉장히 많아요. 하지만 뭔가 새로운 사업을 전개하실 때는 꼭 가까운 무당 선생님이나 저한테 좀 상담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올해 추진할 수 되는지 아니면 조금 더 있다가 내년에 해야 되는지 이런 기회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애정의 운도 반쪽이다 보니까 일단 가화만사성이 많이 요구된다 그러잖아요. 내 가정 또는 뭐 애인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좀 반쪽이니까 조금 양보하고 조금 이렇게 뭔가를 좀 많이 베풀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분수를 알고 자신과 주위를 살피면서 분수를 지켜나가면은 무사히 넘어가지만도요, 자만하거나 이거는 막 오기로서 이건 내가 뭐 꼭 하고 만다 이런 오기로 일을 처리하다 보면은 명과 이익 다 잃습니다. 명이란 것은 내 명예죠. 명예와 이익 다 잃습니다. 오기로 절대 부리시면 안 돼요, 올 한 해는. 자, 1월달입니다. 상반기 운세 1월달은 지금 2월이긴 하지만 음력은 1월이니까 1월달에는 경제적인 불황을 이겨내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올해는 정리정돈의 해로 정하셔야 됩니다. 정리정돈 꼭 좀 필요한 부분 같아요. 지금 나이도 그렇지만 뭔가가 이렇게 정리정돈을 잘 하시면은 이것도 잘 넘어갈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. 6월달은요, 나에게 손을 잡아달라고 내미는 손이 왜 이렇게 또 많은가. 나도 지금 휘청거리고 있는데, 이게 2월달의 운입니다. 그러니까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남들이 보면은 부자 같은가 봐요. 그래서 자꾸 손을 내미시는데 그걸 다 잡아줄 수는 없어요. 그냥 요게 이걸 잡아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, 이걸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는 꼭 좀 상담을 좀 하시고요. 또 58년 개띠들은 조금 직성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 직성대로 가셔야 됩니다. 아닌 거는 아닌 겁니다. 3월달이죠. 아, 핑크빛인데요. 환갑이 지난 로맨스는 어떤 것일까? 사랑은 아무나 하나. 참 애매한 그런 한 달이네요. 환갑이 지났지만 요즘은 60이라는 환갑이 진짜 그냥 생일이에요, 생일. 옛날에는 60년을 살았기 때문에 잘 살았다고 이렇게 잔치를 해드렸는데 요즘은 <laughs> 요거도 먹습니다. 환갑하면은. 이제 뭐 65세라 하더라도 한참 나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로맨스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. 하지만 사랑은 아무나 하나. 뭐죠? 건강을 받쳐줘야지 사랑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 65세이긴 하지만 좀 더 건강을 신경 쓰셔가지고 꼭 로맨스를 이뤄내시기 바랍니다. 아, 로맨스 그러니까 너무 좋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4월달입니다. 진퇴할 길을 정하기 막막하나 용기를 내야 돼요. 앞으로 갈지 말아야 될지를 정하기가 좀 막막해요. 하지만 용기를 내셔가지고 마음을 정하셔가지고 과감하게 처리하시면은 이게 처리가 돼요. 계속 나갈지 말아야 될지는 이걸 아무리 옆 주위에 얘기해더라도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딱 정하셔야 될 그 부분이 있어요. 우유부단 해가지고는 답이 없다는 거. 5월달입니다. 행동에 앞서가지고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지혜. 사람 지혜가 아니에요. 머리 지혜. 꼭 좀 많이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행동하기 앞서가지고. 그래서 평소에 조금 이렇게 쌓아온 해박한 지식들을 좀 많이 풀어야 할 그런 시기 그렇습니다. 적의 기습 공격을 받아가지고 방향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게 또 운인데, 뭐냐 하면은 이게 내가 가야 할 방향을 갑자기 좀 힘들다 하더라도 분명히 그 방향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내가 가기로 했으면 가야 되는 겁니다. 내가 말기로 했으면 말아야 되는 겁니다. 이거 왔다 갔다 하시면은 답이 없습니다.
6월달입니다. 사업과 이성의 미련을 가졌으면 과감하게 버리고요. 이걸 다 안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내 스스로가 쓰레기장 같습니다. 조금 심한 표현이긴 한데, 사업과 이성의 미련을 가졌으면은 과감하게 버리라. 버릴 건 과감하게 버리고요. 취할 건 분명히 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버려야 할지 취해야 할지는 직성에 따라 가시는데, 그래도 직성에 따른데도 애매하다 하시면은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은 더 편할 것 같고요. 이거를 내가 다 안고 있으려니까 이거는 뭐 내가 진짜 이거 뭐 다 안아야 될 부분이 좀 힘든 거죠. 조금 심한 말로 쓰레기장 같다고 하지만 이거는 보면은 다 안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. 둘 중에 하나를 안든 둘 다 포기하든 이걸 해야 되는데 둘 다 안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. 하나만 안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때는 돈을 얻으실래요? 사람을 얻으실래요? 라고 제가 또 묻고 싶어요. 그거는 뭐 연락하셔가지고 한번 물어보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또 하반기는 또 좋은 또 운이 또 있을 것 같으니까 오늘은 상반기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